미주 한인이민 120주년인 올해 1월 13일을 한인의 날로 선포하는 행사가 3일 화요일 저녁 페더럴웨이시와 에드먼즈시에서 각각 열렸습니다.
So that's why we always remember this. Thank you, sir. Okay, now the most important part of this evening, cell phones, red ones, please stop.
짐 페럴 페더럴웨이 시장은 3일 저녁 7시 페더럴웨이 시청에서 한인의 날 선포 선언문을 워싱턴주 한인의 날 축제재단에 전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I keep interrupting people. Okay. We work as a sugarcane
이날 선언문 채택 및 전달 행사에는 김순아 워싱턴주 한인의 날 축제재단 이사장과 박영민 전 페더럴웨이 시장, 샌드라 잉글랜드, 고경호, 김용규, 이문재, 미셸 우, 박미라 씨 등 축제재단 준비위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120 years later, today, we have about 2.5 million Korean Americans residing in this state, and they working hard to fulfill their American dream. Particularly,
또한 수잔 혼다 페더럴웨이 부시장과 린다 코치마 페더럴웨이 시의회 의장, 리디아 시 페더럴웨이 시의원은 물론 페더럴웨이를 지역구로 하는 크리스틴 리브 워싱턴주 하원 의원도 참석했습니다. 짐 페럴 시장은 우리 커뮤니티에서 코리안 아메리칸은 가장 모범적인 커뮤니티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면서 한인의 날 선언문 채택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24/7. That's good news. That's good. Thank you. Okay, so keep in mind, if anybody is still here, there's cake in the back of the room. You're watching on.
에드먼즈 시도 이날 줄리강 축제재단 대회장, 오준걸 축제재단 전 이사장, 김주미 한인생활상담소장, 크리스털 최, 안지영 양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한인의 날 선포식을 거행했습니다. 현재 에드먼즈 우드웨이 고교에 재학 중인 한인의 날 홍보대사로 활약하고 있는 안지영 양은 이날 선언문 채택 행사에서 에드먼즈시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한인의 날 의미 등을 알려 박수를 받았습니다. 워싱턴주 한인의 날 축제재단은 미 주류사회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인 차세대 등을 홍보대사로 위촉해 자신이 활동하고 있는 기관에서 한인 이민이 시작된 1월 13일을 한인의 날로 선포하도록 선언문을 채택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애틀 항만청은 한인의 날 선포를 마쳤고 페더럴웨이와 에드먼즈시에 이어 오는 13일 시애틀시도 선언문을 채택할 예정입니다. 워싱턴주 한인의 날 축제재단은 오는 13일 오후 에드먼즈 센터 포 더 아츠에서 제16회 워싱턴주 한인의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날 행사는 오후 4시 미 주류사회 인사와 한인사회 지도자들이 참석하는 리셉션을 시작으로 오후 5시 30분 본 행사 및 공연으로 이어집니다.